아, 뭐가 문제였지? 분명히 멀리건에서부터 들고 가는 뭔가를 봐가지고 밀고자를 썼는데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어. 아, 방역을 너무 너무 쉽게 버려버렸나? 전 맞아, 그게 문제였네.
그 상대는 엠씨
마법사가 하수인이 별로 하수인이 세진 않잖아요. 그래가지고 방역 필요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졌다가 갑자기 무슨 암흑 환영 같은 걸 발라버려가지고 오우, 아무런 이펙트 없는 거. 그러면 순수하게 실력 게임으로 갈 수 있겠네요.
엠씨 블링트로
그래도 핫사하는 사람들 최, 많이 있습니다. 아직 여기도 있고 여기 다른 분들도 많이 있어요. 재밌는 게임. 아이, 망게임 아니에요. 그, 그 밀밀 하면은 당연히 졌겠죠. 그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치프 못, 못 뺏었는데 그러면 당연히 졌, 당연히 그건 별로지 않았을까요? 좋다고요? 왜요? 이육짜리 도발을 많이 깔아가지고요? 어, 뭐야 저거. 아, 잠깐만. 아, 이상한 걸 뽑았네 시작부터. 막치게. <laughs> 잠깐만. 크흠. 일단 당장 쓸 수 있는 얘를 먼저 재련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 턴에 어, 방역을 재련을 하고 싶지만, 아, 재련하는 게 맞나? 아니, 아닌 것 같은데. 재련하는 건 조금 별로 맞진 않은 것 같고 저거를 잡는 것도 조금 이상한 것 같고 필리? 그냥 필리 뽑아놔야겠다. 어차피 밑에도 방역이 있으니까 괜찮아, 뽑아도 돼. 아, 미라클 도적이었어? 일단 필리 내고 그럼 다섯 장을 밑에 깔고 오른쪽 뭐였는지 잘 기억하고 절대 할 리가 없죠. 일단 하고 어 그러면 어? 또 있어? 일단 드로우를 좀 본 다음에 봐서 뭐 망치를 장착하거나 방역을 하거나. 너무 좋은데? 저 자꾸 쳐맞고 있으면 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그냥 잡을게요.
모두를 위하여.
근데 오 턴에 아, 아 인양에서 근데 인양에서 뽑을 거 마땅한 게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? 괜히 뽑아봤자 오딘 나오는 턴이나 밀릴 것 같으니까. 아, 너무 정리가 잘 되네.
아, 방역 써야 되나? 잠깐만. 아, 잠깐만. 방역을 써도 내가 오 뎀밖에 못 주는 쟤 오보다 센 거나. 에이, 큰일 났네. 어? 난투 써야겠다. 이러면 난투지. 이거를 사분의 삼의 확률로 잡으면 되는 거죠. 아니, 이 정도면 해볼만 하지. 사분의 삼이면. 아니, 진짜 와, 이 말이 돼. 이게 아까는 저, 그래, 아까는 삼분의 일로 저게 살고 이건 이건 더 확률이 낮은데? 아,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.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러면은 잠깐만, 잠깐만. 얘가 하수인 안 내면 이거 방역, 이거 재련해가지고 잡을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자꾸 난투가 이상하게 돌아가네. 얘 여기서 턴 종료하면은, 아, 잠깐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잡고, 아이, 개종호 소리네. 잠깐만. 어? 잠깐만. 이거 마법 차단일 수가 있으니까 깊은 마법 존재를 먼저 쓰고 재련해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 차단 잘 맞췄죠? 얘를 때리고 이렇게 하면은 정리할 수 있어요. 서순 안 하고 깔끔하게 잘함. 마법 차단도 잘 막았죠? 이러면 올라가야지. 그런데 어, 다 베작스를 내기에는 내가 방어도가 좀 부족해가지고 그래서 좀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이래저래 요거 사람 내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요거 사람의 감옥을 쟤한테 내볼게요. 아닌가? 그냥 안정적으로 불의 시험으로 저거나 잡을까? 그게 나을 것 같기도? 쟤는 동전 티탄을 쓰면 되는 걸 왜 저렇게 하지? 아, 아 그래 동전 티탄이 나왔을 것 같은데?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? 아, 촉수 도적이었어? 주문이 트롤을 해주지는 않네요. 어, 베작스하고 내가 저 때리면 방어력이 다시 생기기는 하는데 그냥 이거 돌리고 불의 시험이 나을 것 같음. 왜냐면 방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베작스 내봤자 중매가 안 터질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이거 상대 열두 시 괜찮은 덱 아닌가요?
아, 맞네. 내면은 상대가 뺏어갈 수가 있네. 근데 상대가 뺏어가도 방어력이 없으면 별로, 아, 잠 좀 바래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얘는 이상한 거 있고, 얘는 드로우를 좀 해줬고, 아, 뭐 하나 뽑아줬고, 아, 이거 환생 달렸네. 어, 이거 해서 갖다 주면 갖다 버리면 좋겠.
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평생을
이거 발견 뭐지? 뭐지? 아, 주문을 안 보여줬잖아. 이거 그러면은 덱에서 사라진 건가요? 난투 쓸까? 어, 이거 이렇게 잡고서 난투 쓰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 하고 난투를 쓴 다음에 대충 때려서 방어력을 변화시켜서 드로우로 하겠습니다. 오늘 의상은 세일러복입니다. 해군복 아니고 세일러복입니다. 해군에서 많이 입는 옷이긴. 아, 진짜 난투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. 여섯 개 중에 저게 사냐 진짜로. 아, 정말 못 해먹겠네 진짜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아이, 오늘 뭔가 난투가 자꾸 이상하게 나오네요. 등수 보존의 법칙은 처음 들어보신 분인데. 크흠 분필력 고생 크흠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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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호 뭔데? 아, 내 오딘 없어. 아, 제발. 어, 다행이다. 아, 깜짝 놀랐는데 오딘 빨려나가는 줄 알고. 와, 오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님들 오딘 클래스 보임? 여기 안 이 와중에 이거를 사는 거 보임? 와, 누구 살았어? 오딘 혼자 살았어? 아, 타우렌도 있긴 하네. 와, 타우렌이랑 오딘밖에 안 남았어. 와, 대박. 진짜 사십장이라 살았다. 원래 있었던 덱에서는 하수인이 여섯인가 이래가지고 이거 무조건 빨려나가는 거였는데. 어, 그리고 이러, 이렇게 빨려나가면은 내가 더 유리한 것 같은데? 이거 그냥 뭐 안 한다 치고 이런 것들 티탄으로 들어보고 이걸로 뭐하지? 요거 뺏어오면 되겠다. 아이, 정말 째가 했네.
소망은 환상일 뿐.
아, 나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? <laughs> 아, 내 티탄 뺏겼어. 요거 말고 내 전사 티탄. 어, 잠깐. 이거 싹 정리할 수 있겠는데?
너희를 삼키리.
아, 정말 그만 좀 가져가 진짜. 아, 진짜. 아, 무슨 게임 이상하게 하고 있어. 재미로 게임하고 있어. 기다려봐. 재련을 해서, 아, 목 아파. <clears throat> 재련을 해서 쟤 이거 하나 잡으면 손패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는 게 맞았을 것 같기도 하고. 방역해서 때리면 사 코 쓰는 거고. 아, 일단 해 그냥. 어차피 영능 안 써도 정리 다 되죠? 정리한다 치고 후렴학절을 지금 써도 피날레 터질 거 없고, 그러면 어차피 코스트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정리. 그리고 어 뭔가 뺏어 타우렌을 쓰기가 뭘 해도 좀 애매한데, 왜냐면 독사 필요 없을 것 같고 불가사리 필요 없을 것 같고 테오다를 못 잡을 것 같아가지고. 불작? 설마 불작 나오는 거 아니야? 근데 불작 뭐 나한테 안 쓸 수도 있지. 비용이 십? 저편? 저편? <laughs> 아니 봤어야 되는데 뭐 하는지. 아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이거 오분의 일의 확률이야. 아, 깜짝 놀랐어. <laughs> 아, 이거 불작 계속 쏘는 건가요? 나 아니야. 오분의 일이야. 오분의 일이야 이거. 그래, 나 아니지. 인간적으로 오분의 일인데 이걸 나한테 써라고 말하는 건 좀 아니죠. 아, 이거 조금 별로긴 한데 나도 이거 내야겠다. 맛 요그. 이거 아닌가 아닌가. 이거 아, 이거 깔끔하게 뭐야 저건 또. 아, 이거 깔끔하게 불의 시험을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될 것 같은데? 그럼 불의 시험 써야겠다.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 불의 시험을 쓰고 코스트 계산이 또 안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맞나? 이렇게 정리하는 게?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드로우를 빨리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러면은 이게 좀 아끼고 싶은데 갑자기. 아, 그래도 뭐 이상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놓고 하나 잡아놔야겠다. 조금 애매하지만 테오다르로 티탄을 가져오면 좋은데 여기서 티탄을 뺏어올 수 있을 것 같지 않아가지고. 아, 소송 아니에요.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. 지금 되게 계획대로 한 건데? 드로우 더 많이 보려고? 아, 반대가 더 나았어요? 왜요? 방어력 올려야 돼서요? 불작 두 방 상대가 맞아줄 수도 있죠.
종말이 닥친다.
뭐야 이건 또. 이거 뭐였지? 화염주문 공격력이? 나 아니야. <laughs> 이거 아니야. 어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이제 요그 안 나오겠다. 아유, 이제 그만 벌어도 되겠다. <laughs> 이김, 이김. 님들 뭐? 오딘 안 내고 이긴 거 봤어요? 개 좀. 이렇게 해도 이긴다. 빨리 사, 레나탈 오딘전사 하세요, 님들 개좀. <laughs>